아유, 저, 지, 저 지민, 지민 형이 아니에요? 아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 반가워요. 아, 지금 팬미팅 대기실인데요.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왔어요. 아, 자, 뭘 해볼까요, 우리? 아, 댓글이 영어가 많네. <laughs> 아, 사랑합니다. 자, 그러면 뭐지? 아, 일단 그대에게 드리 비용 생방해 생방이에요. <laughs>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.
나 하지마.
비형 자는 모습이 굉장히 멋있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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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<laughs> 비형이 한마, 한마디도 안 해요. <laughs>
생방이야?
생방. 인사, 인사해요, 빨리. 와, 일어나자마자 귀여운 척하네.
뭐야, 이 영상 하나도 안 나와. 이거 멈춰서 움직이지 않아.
지금, 지금, 지금 렉이 너무 많이 걸린대. 아, 댓글 때문에 영상이 안 보이는구나. 그런 거구나.
정국아.
어떡하죠, 여러분?
뭐 나중에는 볼 거니까 뭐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, 진짜.
아, 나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.
내 짝바라 컵대가 높지.
우리가 너무 오래 한 것 같아.
예! <laughs> 안녕. 잘 잘했어요. 아, 땀난다. 화장 다 했는데. 갈게요. 바이바이.
Beginning at Villa. Carbon. Villa.
I think about your day and ask you.
New beginning at Villa. T PAC twenty-one. Villa.
なんと今回はバックナンバーさんとジョングクが一緒に作った曲です。
はい、僕が美しくて、皆さんもきっと聴いていただけると思います。
以上ビーティーエスでした。
개인, 개인으로 다 하는 거 아니야?
어, 귀 빨개지는 거 아니지? 형, 어, 이거 진심, 진심으로 원하는 건데.
아니 그게 동사 동사
많은 분들이 저 쳐다봐서 그래요 지금. 딴 데 보세요.
진짜 서운한
자, 우리 정국이 한마디.
네. 아, 저희 이제 가수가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?
뭐예요?
노래 잘 부르고, 어? 춤 잘 추고, 좋은 앨범 내고, 여러분들이랑 소통하고, 음.
음.
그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맞습니다.
그래서 저희 저요?
몸을 이렇게 하는 이유 뭐예요?
그러니까.
가만히 있지 못해요.
아, 어떻게 어떻게?
Alright.
화장실 가고 싶어요?
네, 저희 그 뭐야 이제.